안녕하세요. 리더들을 위한 지식창고 킹스클럽입니다. 얼마 전에 구십 년생이 온다라는 책을 읽었는데요. 구십 년대생이면 몇 살일까요? 어, 삼십이 세에서 이십삼 세 사이입니다. 어느 회사의 신입 사원이자 뭐 주임에서 대리 직급 아니면 시니어 정도는 되겠네요. 휴가를 바라보는 관점에서도 큰 차이가 있더라고요. 칠십 년대생은 일. 휴가를 다 쓰는 것은 눈치가 보이는 행동이다. 이. 여름에 집중 휴가를 다녀온다. 팔십 년대생은 일. 적절히 눈치를 봐서 연차를 사용하여 전략적인 휴가를 떠난다. 이. 여름 휴가를 고집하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시기로 휴가 시기를 조정한다. 구십 년대생은 일. 연차 사용은 나의 자유이고 휴가 사유는 알릴 필요가 없다. 이. 시간을 쪼개서 연차를 자유롭게 쓰고 싶다. 뭐 예를 들어 토, 일 쉬는데 월요일까지 법정 공휴일 휴무이면 화요일이나 금요일에 연차를 쓴다. 각 세대별 특징 비교표인데요. 칠십 년대생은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직격탄을 맞은 세대이고 입사 형태는 신입 공채 위주, 구조조정은 중간 관리자 이상의 일시 구조조정입니다. 팔십 년대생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영향 세대이고 입사 형태는 신입 공채나 경력 구조조정은 수시 구조조정. 그렇다면 구십 년대생은 사회의 불안정한 고용 형태로 인해 구급 공무원을 원하게 됐고 입사 형태는 경력 위주, 구조조정은 상시 구조조정 및 정규직의 비정규직화라는 것입니다. 책에서 말하는 구십 년대생은 뭐 간단하거나 재미있거나 정직하거나로 특징을 잘 정리해 주었습니다. 충성의 대상이 되어야 할 객체는 누구이고 어디에 있는지, 또 워라밸을 추구하는 사고의 메커니즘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우리가 말하는 워라밸이 선진국에 이미 있는 시스템이며 칼퇴라는 말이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사고방식, 보여주기식 업무에 대한 염증, 형식에 빠져있는 기존의 관행에 대한 답답함, 회사가 꿈이 아니라는 당당함으로 그들의 생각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회사에서 하는 고민은 직원들이 늘 피곤해한다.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다. 워라밸을 찾는다. 자꾸 그만둔다 였습니다. 회사에서는 직원들 멍 때리고 명상할 수 있는 작은 리조트를 사서 스테이 프로그램을 운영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안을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회사에 어떤 좋은 선진국 시스템을 제공하면 좋을까요? 사내근로복지기금 법인이라는 좋은 제도가 있습니다. 어떤 회사는 회사가 보유한 회원권을 이공삼공 세대에도 쓸 수 있게 하고 회사에서 리조트와 글램핑장 숙박권을 먼저 확보해 직원에게 예약 기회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직원들이 재택근무를 하고 있어 회사에서는 혼자 사는 직원들에게 햇반이나 생필품을 보내주는 핀색 복지를 하기도 합니다. 사내 근로복지기금 제도를 통해서 구십 년대생을 어떻게 회사를 이직하지 않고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내 근로복지기금 법인 제도란 말 그대로 사내의 근로자의 복지를 위한 기금 법인입니다. 그럼 사내 근로복지기금 법인에 대해서 알아보면 근로복지기본법에 정한 사업이 수행 가능하고요. 근로자의 생활 안정, 복지 증진 목적의 사업 수행, 학비 지원, 식비 지원, 회사에서 진행하는 행사 지원, 주택 구입자금 보조, 향후 아이피오 가능성이 있는 회사 우리사주 구입 지원 등이 가능합니다. 기업의 관점에서는요, 사내 근로복지기금 법인에 출연하는 출연금은 법인세법이 인정하는 범위까지 손비로 인정 가능하고요. 대기업이 중소기업 사내근로복지기금 법인에 출연할 경우 출연금의 십 퍼센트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임직원들 관점에서는 사내 근로복지기금 법인을 통해서 받은 일정한 금전, 물품에 대해서는 비과세 적용을 받고 사내 근로복지기금 법인 정관에 따라 금전을 저리로 대출받은 경우 적정한 이자율과의 차이로 인한 이익이 천만 원 미만일 때 증여세가 비과세됩니다. 아까 금전이나 물품 학비 지원, 뭐 식비 지원, 동호회 활동비, 체육대회, 창립기념일날 나가는 물품들이 사내 근로복지기금 법인에 있다면 직원들은 비과세인데 없으면 근로소득에 합산된다는 것입니다. 사내 근로복지기금 법인 관점에서는 사내 근로복지기금 법인에 출연받은 재산은 증여세가 비과세입니다. 피상속인이 사내 근로복지기금 법인에 유증 등을 한 재산은 상속세 비과세입니다. 고유목적 사업준비금을 손금으로 계산할 경우 법인세법이 정하는 범위에 따라 손금, 즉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구십 년대생을 이해하고 사내 근로복지기금 제도를 통해서 젊은 직원들의 핀색 복지, 즉 맞춤 복지를 만들어 조직 문화를 개선할 수 있다면 직원 이탈 및 워라밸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직원들에게 딱 맞는 제도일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사내 근로복지기금 법인을 설립하거나 활용 방안이 궁금하신 분은 이 번호나 아래 링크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더들의 지식창고 킹스클럽이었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